아, 예, 예. 투자에 도움 되시라는 의미로 summary로 정리하는 영상입니다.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내용이 다소 틀린 부분이 많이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<clears throat> 아, 저는 이제 올해 마흔세 살입니다. 그 직장 생활하고 있고 뭐 저기 잘 살고 있는데 뭐 잘 사는 건 아니죠. 그래서 주식 한번 스토리가 어땠는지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짧게 끝내겠습니다. 이천육 년도인가 이천오 년도에 그 엔씨소프트가 한 그때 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이때가 한 서른이 안 됐던 것 같은데 하여튼 이천만 원으로 단타를 쳤는데 뭐 수익이 났겠습니까? 수익 안 났죠. <laughs> 계속 손실 나고 이천십사 년도에 또 남, 반다이 남코, 저희 원래 게임 좋아하거든요. 건담 뭐 원피스 좋아하잖아요. 또 단타 치다가 또 저기에서 별로 재미 못 보고 이천십사 년도에 뭐 천만 원 가지고 또 깔짝깔짝 하다가 또 역시 마찬가지로 안 되고 이천십육 년도부터인가 이제 게임주에 눈을 떠가지고 블리자드에 한 일억 넘게 넣었었습니다. 그래서 한 그때 실적 발표 전이었는데 오버워치 한창 나오기 직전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십삼, 사십삼 달러에 들어갔는데 이게 이제 삼십오 달러인가 엄청 떨어질 때도 이게 밤에 잠도 안 오더라고요. 이거 와, 야, 난리 났다. 야, 우리 큰일 났다. 막 이래. 요, 욕이었거든요. 여기서 폭 떨어졌을 때. 이때 뭐 망하니 졌더니 했었는데 그때 하여튼 이 이후부터 트럼프 들어서면서 엄청 제가 이천십팔 년 요 초까지 들고 있었거든요. 요때 두 배 먹었죠. 뭐 두 배. <laughs> 그래서 하여튼 블리자드에서 어느 정도 아 좀 이때 좀 고민을 했죠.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. 닌텐도 이 등이라고 하니까 닌텐도로 가자. 그 닌텐도가 한창 그때 스위치가 나오고 하루가 그때 한 달인가 떡상할 때 있었거든요. 떡상하고 요때에 한 주에 이게 이천이백만 원인가 그랬거든요. 그래서 에 모르겠다 하고 그냥 샀어요. 근데 그때부터 이천십팔 년도까지 계속 오르, 계속 올랐죠. 이, 이때 정도에 팔았어요. <laughs> 운이 너무 좋았어. 딱 팔고 계속 떨어져. 그래서 이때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닷컴 버블 오면 게임 끝난다 이걸 한번 또 느꼈죠. 그래서 닌텐도에서도 좀 재미를 보고 꾸준히 여기 뒤에 보면 이제 포트가 나오거든요. 그래서 이천십육 년도부터 십팔 년도까지는 십칠 년 말까지 비트코인 나오기 전까지 좋았어요. 그래서 저, 트럼프 들어서면서 완전 떡상해가지고 와 룰루랄라 하고 있는데 이때가 한 일억 팔천인가 이거 뭐 신용대출 뭐 이것저것 해서 다 긁어 모아가지고 했는데 집대출까지 다 했지. 이거 날렸으면 이제 이혼하는 거지. 그래서 이억 팔천인가 하여튼 육, 칠천까지 벌었어요. 그때 손해봤던 거 다 만회하고 다 벌었는데 이때 막 엔비디아 뭐 보잉 이때 갖고 있던 분들 뭐 세 배 먹었니 다섯 배 먹었니 할 때쯤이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뒤에 보면 아시는데 엔, 엔비디아로 단타도 쳤더라고요. 엔비디아 단타 친 거 계산하면은 그때 이억 넘게 있었는데 뭐 십억 대, 근데 이때 어차피 이거 며칠 있다 팔아야 돼. 또 그 신용으로 써가지고. 그리고 또 저기 집 사야 돼가지고 어떻게 할 수, 집 계약하고 이러느라고 진짜 어쩔 수가 없었고, 이 집사람 아직도 모릅니다 이거. 그냥. 그러니까 주식하는 사람들은 제정신이 아, 저는 제정신이 아니었던, 그때 진짜 제정신, 그때 비트코인 한다고 또 제정신이 아니고 밤에 이십사 시간 막 주식할 때도 이십사 시간 보고 있으니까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죠. 정신을 차려보니까는 이제 양도세도 이천십칠 년도에 천백만 원 냈습니다. 오천 얼마 돼요. 뒤에 자료 있습니다. 나락으로 가고, 뭐 진짜 이천십팔 년도 골로 가고, 이천십구 년 골로 가고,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 이렇게 됐는데, 이 느낀 거는 이제 에이다로 또, 어, 마이너스 천만 원 또 해먹고, 원칙은 뭐냐? 오래 가져가야 된다고. 엔비디아 그때 이천십팔 년도에, 어? 삼 년만 기다리면 다섯 배 오르는데 그거 안 기다려가지고 한 분야에 몰빵하면 안 된다. 그때 제가 게임주에 완전 몰빵했었거든요. 근데 운이 좋아가지고 트럼프 들어서면서 한 뭐 육십, 칠십 퍼센트까지도, 그때 닌텐도도 거의 두 배씩 올랐으니까 일 등 기업에만 투자한다. 반도체는 꼭 들고 간다. 반도체가 은근히 좋은 것 같아요. 신사업에 눈을 뜬다. 재미가, 그러니까 내 주력 종목도 좀 수익이 안 난다 하면 버린다 그냥. 그래서 제가 지금 게임 좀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그 최애 종목 지금은 한 천만 원 정도 하고 있습니다. 이건 뭐 거의 그때 이억 정도 하는 거 보면 뭐 장난, 장난감인데, 그래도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. 이것도 제가 영상으로 찍었었는데 그때는 좀 정리가 잘 안 되다가 지금은 조금 정리가 되니까 보시는 분이 편하시라고. 지금 오, 오 분 넘어가면 이제 다 뒤에 자료이기 때문에 안 보셔도 됩니다. 유, 영원한 일 등은 없다. 이게 조금 있으면 또 바뀌잖아요. 블리자드 그때는 진짜 어, 날아다니는 새도 잡아먹을 정도였는데 지금은 그냥 좀 그렇죠. 그래서 블리자드 뭐 싫어요 막 달려있던데 아직 소액이라 가지고. 그래서 나중에 혹시 삼, 사억 정도 투자할 기회가 생긴다면 미리 포트 연습하면 좋잖아요. 그래서 지수 이티에프에 한 오십 퍼센트 들어가고, 반도체에 한 십 퍼센트 들어가고, 버크셔 해서웨이나 뭐 전통 그런 코스트코 같은데 이십 퍼센트 들어가고, 내가 좋아하는 종목에 한 뭐 특수 분야 이런 데 오 퍼센트 들어가고, 현금도 가지고 있는 게 좋지 않을까. 요게 핵심입니다. 요거만 가져가시면 됩니다. 요번에 얘기할 거는 이게 답니다. 그래서 초보도 주식을 할 수 있다. 저는 뭐 상따, 뭐 떡상, 뭐 밑에서 잡기, 뭐 떨어지는 칼날 전문이었는데 이렇게 바뀌었잖아요. 안 되면 바뀌게 돼 있어요. 집사람, 애기도 있지만 집사람이나 애기 나면 바뀔 수밖에 없어요. 어차피 나중에 일로 오실 거예요. 지금 그냥 미리 연습하신다 생각하면 되지. 이게 예전 그 제가 이천십육 년도부터 잘 계좌가 안 되는 것 같아가지고 계좌도 한번 바꿔봤어요. 이렇게 하면 또 뭐, 어, 저 환율 좀 떨궈준다 해가지고 그래서 요때 이천십칠 년도에는 이거 천육백만에 해가지고 한 육천 정도 됐었고, 이천십팔 년도부터는 완전 박살나죠. 이때, 요때가 테슬라 불났을 때 제가 기억 까먹지도 않아요. 이때 네 종목이 들어가 있었어요. 보잉, 뭐 엔비디아, 그 다음에 테슬라 들어갔었나 모르겠어요. 하여튼 네 종목, 버크셔까지 해가 네 종목이었는데 그 한 달에 천, 이천오백만 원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정리를 했죠. 이제 이때 이제 집을 계약하면서 정리를 했죠. 이제 집 계약하면 우리나라는 주식 다 빼야 돼요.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그냥 비트코인도, 비트코인도 했었는데 비트코인도 엄청 말아먹고 한 몇천 말려먹고, 그 다음에 십구 년도 이십 년도는 그냥 잔잔하게 그냥 계속 마이너스. 이천이십 최근 거 어디 갔어? 이천이십 년 하여튼 그 밑으로도 계속 뭐 별로 이렇게 재미는 없어요. 요거는 이천십칠 년도 한창 잘 나갈 때, 이게 원래 일억까지 있었는데 이걸 빼고 뭐 이제 지수 이티에프 혼자 만들어 본다고 뭐 이것저것 대표주들 완전 다 갖다 붙이고 뭐 월트 디즈니도 여울 때도 있었어요. 이때도 똥 싼다 그러더니 지-, 지금은 하여튼 또 그렇게 됐어. 그리고 엔씨소프트도 그때 뭐 단타 삼십만 원이네. 야, 이거 백만 원 갔었는데. 아, 이 텐센트 제가 그때 삼천만 원 들고 있었는데, 야, 아, 이거 많이 안 오르는 건가 그러면? 어, 그리고 하여튼 네슬레도 갖고 있고 뭐 헨켈, 머크, 그 다음에 하이네켄 해가지고 저는 유럽주도 좀 갖고 있었어요. 그래가지고 유럽이 떡상한다는 거를 머릿속으로, 아니, 좀 길어져서 죄송합니다. 유비소프트라고 얘도 괜찮은 회사예요. 지금 요즘 하락하고 있는데 요런 거 사 모아야 되는데 이거는 만약에 그 프랑스에 사잖아요. 그러면 팔기가 힘들어. 그래서 완전 장투 좋아요. 그 이게 돈 필요해가지고 이제 다 정리하고 하여튼 이억 평가금액 이억 사천까지도 갔었는데 한창 잘 나갈 때 그 양도세는 이거 뭐 잡다리 하는데 사고 팔고 사고 팔고 왔다 갔다 하니까 그때는 좀 정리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유월에 제가 한 그 천이백 정도. 그러니까 못하는 애들도 그냥 어버버 하다가 뒷걸음 치다가 이렇게 먹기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엔비디아 그때 실적 바로 전날인가 그때 완전 그냥 갖다 다구리 몰빵 했는데 이 그 뭐지 실적이 그때 잘 나와가지고 그 하루에 단타치, 하루에 천만 원, 하루에 단타 쳐가지고 야, 이 비트코인인데 막 그때 한창 비트코인 때문에 잘 나갔었어요. 여기도 한창 이렇게 떡, 떡락을 많이 했었어요. 그래서 어차피 여기 오십만 원 못 버텨. 오십 달러 못 버티는 게 삼십팔 달러나 여기도 있었어요. 그러다가 떡상, 최근에 떡상한 거예요. 그 전까지는 또 똥 싸고 있었어요. 하여튼 그래서 이천십팔 년 삼월에는 이제 조금 뭐 조금도 아닌데 평가도 왜 이렇게 많아? 아, 이때 아마 그 달러로 갖고 있었던가 그랬을 거예요. 아마 이거 뭐, 어, 달러 아닌데? 왜 이렇게 많지?
잠시만요. 새로 가야겠다. 아, 이때, 이때는 뭐 이렇게 그냥 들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이 밑에 뭐 있는 것 같은데 또 가렸네. 또 <laughs> 안 보여. 그 지금 이제 최근, 이건 가장 최근 겁니다. 이제 오늘 겁니다. 오늘 오늘 기준으로 뭐 에이에스엠엘은 그 다음 뉴스에 계속 나오니까 이제 조사해보다가 이렇게 된 거죠. 이 사단 이렇게 그냥 꼴이 난 거지. 독점이라고 하니까. 엔비디아는 뭐 엔비디아는 아주 죽을 때까지 이거 아주 그냥 이거 딸한테 줘버려야지. 이거 이씨 내가 그때 단타째 다섯 배인데. 그 코스트코 있었고, 그 다음에 생활비 또 빼려고 이렇게 하고, 루비스, 루이비통, 그 다음에 이제 보잉, 로블록스, 에스티로더, 그 다음에 페라리, 액티비전은 끝까지 들고 있네. 그냥 아주 액티비전은 아주 애증이야, 애증. 그래서 액티비전, 그 다음에 존앤존, 스타벅스. 스타벅스 맛있으니까요. 그래서 올해는 별로 재미를 못 본 것 같아요. 오, 그때 이게 또 이양하고 그때 또 이게 딴짓 한다고 이양하고 씨씨아이브이 거기서 헤매다가 이, 이 사단이 나는 거죠. 그래서 또 올해도 뭐 수익이 나도 이거 양도세 되겠어요. 이천이백오십이니까. 요거는 이제 다른 저기 삼성 건데, 삼성에서도 또 올 초에 또 이거 이양하고 장, 저기 하다가 또 아직까지 그 단타의 그 습관을 못 버리다가 요렇게 사단이 나고, 또 이쪽 키움도 계좌 많이 하면 좋다고 했는데 마찬가지로 이양해서. 그래서 결론은 하여튼 연습한다는 데 포트폴리오 잘 짜고 단타만 안 치면은 그래도 수익 나지 않겠어요? 저, 저, 저처럼 초보도 이 정도 하니까 다들 잘 하실 것 같아요. 이상입니다.